안녕하세요. 새로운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요거는 삼양 리마스터 슬림이라는 아이고요. 렌즈입니다. 카메라 렌즈. 뭐 설명서 있고 요렇게 박스야? 뭐야 이거? 케이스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거 되게 귀엽다. 이런 식으로 케이스가 들어있네요. 고가의 장비들 보면은 이런 안전한 좀 박스에 담겨 있거든요. 근데 약간 그걸 좀 구현한 것 같은 느낌입니다. 얘는 그냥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 손잡이도 있는데 이렇게 설마 들고 다닐 일은 없을 것 같은데. 까면 짜잔. 오호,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스폰지 같은 거 이제 충격 방지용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UI가 들어 있고요. 얘는 그 렌즈 뭐라고 해 이거? 이게 본체겠죠? 이 부분을 가지고 카메라 본체에 연결을 하는 그 연결 부위겠죠? 그 다음 렌즈 캡도 그냥 뭐 가벼운 플라스틱 재질입니다. 그래서 얘를 보면 지금 기본적으로 결착되어 있는 아이가 요거도 이제 렌즈거든요. 요게 28mm 렌즈입니다. 이 아이를 잡고 이렇게 돌려서 쑥 빼면, 아이고, 쑥 빼면 렌즈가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분리가 되고요. 얘를 잠깐 빼보고, 예. 자, 이렇게 또 플라스틱 케이스에 담겨져 있는데 요것만 빼서 갖고 다니기에는 조금 불안할 것 같아요. 그죠? 이게 너무 왔다 갔다 충격을 받으면은 렌즈가 손상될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여기다 그냥 꽂고선 통째로 갖고 다닐 것 같긴 합니다. 이 아이가 21mm입니다. 21mm. 아까 얘가 28mm였잖아요. 28mm. 그리고 또 하나 남은 게 얘가 32mm. 이 아이가 32mm 렌즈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28mm 렌즈는 써봤고 예전에 다른 카메라로 21mm랑 32mm는 제가 처음 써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28mm를 이렇게 꽂고 나서, 네, 21mm죠. 21mm를 이렇게 꽂고 나서 한번 좀 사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요게 지금 제가 얘를 뺐다 꼈다 할 때 이렇게 돌리잖아요. 근데 제 손톱 때문에 긁히긴 하네요, 진짜. 제가 리뷰를 많이 봤는데 자세히 보시면 여기 손톱 자국이 조금 있습니다. 이건 기스가 아니래요. 그냥 닦으면 닦이는 곳이라고 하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닦이네 진짜로. 그래서 요거 일단은 브이로그를 촬영하기 위해서 이거를 여러 개 리뷰를 보다가 구매를 한 거라서, 요즘 경박 단소라고 사람들이 하던데 경박단소로 갖고 다니기에는 굉장히 유용할 것 같고요. 저는 이 렌즈를 선택한 이유가 브이로그 같은 거 제가 촬영할 때 요거를 갖고 다니긴 하거든요. 요 오즈모 액션 5입니다. 요거를 가지고 다니긴 하지만 조금 좋은 퀄리티의 이미지를 찍으려고 할 때는 지금 촬영하고 있는 소니 알파 7 C2 요거를 사용하거든요. 지금은 제가 50mm 렌즈를 물려놨는데 저 50mm 렌즈가 화각이 되게 애매해요. 그러니까 멀리 있는 거 약간 중장거리 있는 찍기가 되게 좋은데 이 가까이 근접샷을 찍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갖고 제가 인물 촬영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브이로그 셀피 촬영을 하기 위해서 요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렌즈를 여러 개를 교체하면서 사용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요거 단 하나로만 촬영을 하기 위해서, 물론 단 하나는 아니죠. 요게 렌즈가 3개나 들어있기 때문에 요 3개의 렌즈로 교체를 하면서 사용을 할까 합니다. 요것만 챙기면 되겠죠? 엄청 가벼워요. 왜 이렇게 가벼워 이거? 이거보다 가벼워요. 거짓말이 아니라 <laughs> 요거보다 얘가 가볍습니다. 얘는 보조 배터리 삼각대고요. 제가 이건 리뷰를 했고요. 그리고 요거 액션 5, 얘도 무거운 애가 아닌데 이렇게 들고 다녀도 뭐 다 들고 다닐만 한 아이인데 이게 훨씬 가볍습니다. 뭐야? 진짜 가볍네 이거. 그래서 렌즈 두 개를 이렇게 꽂고선 필요에 따라 렌즈를 이렇게 바꿔 끼면서 촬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요거 셀피 하는 것도 제가 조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현재 제가 여기다가 렌즈를 껴놨는데요. 요거를 빼고 요 아이를 껴볼게요. 자, 이렇게 끼면 딱 요 정도 느낌 나오거든요. 엄청 컴팩트해졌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제 무선 마이크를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DJI 무선 마이크인데 이 아이가 영상 촬영할 때 포커스 잡으면 이런 소리가 나요. 이 오토 포커싱 때문에 소리가 좀 난다고 해서 저는 일부러 얘를 달아놨고요. 내장 마이크만 사용할 시에는 이 아이 소리 때문에 영상이 되게 안 이쁘게 담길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무선 외장 마이크를 사용하면 소음이 들어갈 일은 없다고 하니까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21mm를 이렇게 착용을 해놨고요. 테이블에 올려놨을 때 이 정도 화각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아이를 제가 이거 오토 포커싱으로 해놨는데 지금 포커스 잡느라고 소리가 조금씩 나거든요. 근데 이게 소리가 음성이 어떻게 들어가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요거를 28mm 렌즈로 교체를 한번 해볼게요. 자, 28mm 렌즈를 끼면은 요 정도 화각이 나와요. 아까랑 똑같은 위치고요. 포커스도 잘 잡고 있고요. 오토포커스도 지금 눈 초점 맞춰서 잘 잡고 있거든요. 뒤에 백그라운드 좀 날아가는 것도 포커스 아웃도 잘 되고 있네요. 요 정도 느낌. 그러면 32mm 한번 해볼게요. 32mm로 하면 요 정도 화각이 나옵니다. 엄청 많이 크롭됐죠? 이 정도면. 몸을 의자 뒤에 붙이면 이 정도 화각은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래 그 렌즈 중에 35mm 렌즈가 카페 렌즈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이제 카페에서 서로 마주보고 앉아 있을 때 찍었을 때 가장 이쁘게 나오는, 뭔가 집중도 있게 나오는 이미지인데, 얘가 그래도 32mm이기 때문에 조금 비슷한 느낌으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확실히 32mm 렌즈가 조리개 값이 2.8이라서 훨씬 더 밝죠? 아까 거보다. 뒤에도 훨씬 더 이쁘게 날아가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소음이 난다고는 하는데 저는 크게 거스르지 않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무선 마이크를 했기 때문에 소음 문제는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자, 촬영한 거 보고 왔고요. 앞으로 요거 요긴하게 잘 쓸 것 같습니다. 뭐 영상도 괜찮고 저는 사진도 많이 찍기 때문에 사진용으로도 감성적인 필름 사진 느낌을 낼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고요. 가장 좋은 건 가볍고, 그래서 요 렌즈로 저는 정착을 당분간은 할 것 같아요. 실사용기는 다음부터 촬영하는 영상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상업적인 촬영이 아니라 저처럼 개인적인 취미 활동으로 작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가성비 제품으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아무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